이와 같은 때에 난 노래하네, 사랑을 노래하네 주님께. 이와 같은 때에 손 높이 드네, 손 높이 드네 주님께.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나는 나는 행복해요.
나는 행복해요. 세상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도
이 세상 무엇이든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도 남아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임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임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이끄소서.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 망하는 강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에 대한 이야기죠. 아, 내가 그냥 의식적으로 꾼 꿈이 아니라 어, 내가 상상도 못했는데 희한한 꿈을 꾸는 거. 아, 그냥 막 꾸는 개꿈 말고요. 아, 요셉이 희한한 꿈을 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요셉이. 어, 그 꿈은 어, 농경사회니까 그때 농경사회니까 아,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에게 절을 하는 꿈을 꿨어요. 그리고 얘기했던 형들이 기분 좋을까요? 엄청 기분 나쁘고 미움을 받았습니다. 또 꿈을 꿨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이 이번에는 요셉에게 절을 했습니다. 또 얘기했어요. <laughs> 얘기하고 나니까 기분이 좋을까요? 아니면 더더더 나쁠까요? 네, 더더더 나빴습니다. 형들이.
어, 그 꿈 때문에 형들에게 너무 미움을 받다 보니까 형들이 안 되겠다, 아, 정말 죽일 정도로 미웠나 봐요. 왜냐하면 어, 아버지 야곱이 어, 요셉을 되게 사랑했거든요. 동생 베냐민하고 어, 사랑하는 아내에게서 얻은 어, 부인이 둘이나 있어가지고요. 그리고 첩이 둘. <laughs> 어, 사랑하는 아내에게 베냐민 동생과 요셉을 얻었는데 일찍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아버지 야곱은 더 사랑할 수밖에 없었고, 아, 그걸 형들이 되게 미워했는데 이 꿈마저 꾸니까 그러니까 죽일 정도로 미웠나 봐요. 그래서 어느 날 오늘 이 대사가 나오는 아, 그 장소에서 야, 저 꿈꾸는 놈 온다. <laughs> 비웃는 거예요, 사실은. 어, 그리고는 어, 고대 이집트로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어, 그러나 요셉은 그 꿈을 잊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정직하고 바르게 살았습니다. 옥에 갇혔는데 옥에 가면 옥에 있는 사람을 돌봐줬어요. 음, 저도 동성애, 동성애 축제, 퀘어 축제 반대하다가 아, 한 구 일 감옥에 갇힐 뻔했는데 하루 만에 우리 박준명 원장님하고 우리 사모가 빼내줬습니다. 죄수복 입고 있는 나를. 하루 동안 뭐 했냐면 화장실 청소했어요. 시키지도 않았는데 제가 너무 더럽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청소하고 나왔는데 그것보다 요셉은 많은 세월을 감옥에 갇히면서 환자 돌보고 하란 소리도 안 했는데 환자 돌보고 청소하고, 그러니까 그 감옥을 지키는 대장이 야, 네가 다 해. 너가 하는 거는 내가 참견을 안 할게. 그 정도로 신뢰를 받았어요. 그리고는 고대 이집트의 어, 총리까지 올랐습니다. 어, 그리고 그 꿈이 이루어졌어요. 어, 아버지와 형제들, 아, 이젠 그 시대에 있을 수 없는 대환란, 칠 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대환란이 일어나요.
한 일 년만 비 안 와도 사실 엄청난 대재앙이 일어날 겁니다. 그런데 칠 년이라는 대재앙이 일어나요. 비가 오지 않는. 어, 그러나 그 전에 칠 년 동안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곡식을 잔뜩 모아놔요. 뭐 비웃는 사람도 있었겠죠. 뭐 저 곡식 다 어떻게 하려고, 저 엄청난 곡식을. 그런데 엄청난 곡식을 모아놓습니다. 그리고 그 칠 년 환란, 비가 오지 않는 칠 년 대환란을 이 요셉을 통해서 극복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형제들을 구원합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모든 국가들까지도 구원해요. 그 고대 이집트는 요셉 때문에 축복받은 땅이 됩니다. 이 아버지 형제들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요셉 앞에 절을 하고 존경하는 그런 꿈을 이루는 사람이 됩니다. 어, 나는 꿈이 있습니다. 이 말하면 떠오르는 또 한 분이 있죠. 미국의 어떤 유명한 흑인 목사님이 있습니다. 어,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이 유명한 목사님이 연설을 해요. 어, 바로 마트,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죠. 어, 미국의 흑인 노예 해방이 된 지가 백 년이 됐어요. 그분, 어, 살아계실 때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연설할 때, 어, 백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노예 해방이 된 지가. 그런데 또 흑인을 너무 무시하고 인종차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설문이 굉장히 긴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 하나님이 주신 아, 사랑으로 모두가 평등한 세상, 그리고 누구나 존귀한 세상, 누구나 서로 사랑하는 세상, 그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연설을 하고, 우리 아이들 다음 세대가 살아가는 그런 세상이 정말 서로 사랑하는, 서로 존귀하게 여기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소망한다고 연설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동받고 또 많은 사람들의 지성을 깨우는 그런 아, 분이 됐죠. 그, 어, 그분의 꿈이 어, 지금도 미국 사회에서는 어, 많은 이야기거리가 되고 있어요. 지금도 흑인들이 조금 음, 무시당하는 그런 게 있는데, 그럴 때마다 마틴 루터킹 목사님의 연설이 회자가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세상, 모두가 평등한 세상, 그리고 모두가 존귀하게 어, 여기는 그런 어, 모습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의 꿈은 무엇입니까? 음, 저의 꿈은 세 가지 꿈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기독교인으로서 같은 꿈을 꾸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세 가지 꿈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보면서 함께 꿈을 꾸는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길 바랍니다. 첫 번째 꿈입니다. 우리 한번 첫 번째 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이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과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어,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이 오신 성탄이 세상이 가장 어두웠을 때라고 합니다. 그것도 믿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죄악이 가장 하나님을 믿는 척하는, 예배를 드리는 척하는, 성전 뜰만 밟고 다니는, 하나님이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십니다. 그 사랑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이 어둡고 더러운 어, 세상을, 그리고 어, 죄악으로 어두워진 우리 마음을 밝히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죄를 깨닫게 됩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인간이 얼마나 죄가 많은지 깨닫게 됩니다. 어, 희한하게 죄를 당해도 내가 죄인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내가 죄를 당했는데도. 어, 여러분들이 죄를 당했거나 죄를 졌거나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좋게 말하면 아, 완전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 완전하지 못한 만큼 어, 다른 사람에게, 내 자신에게 상처를 주게 돼 있습니다. 내가 미성숙하면 할수록, 내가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그 부분이 되는 거, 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부족한 만큼 사랑으로 채우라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렀습니다. 뭐 제자들이 처음에는 몰랐죠. 예수님이 왜 불렀는지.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어, 한 자리씩 하려고 그들의 생각과 말에 나타나고 있잖아요. 어, 이 세상 우리 인간의 죄를 구원하러 오신 게 아니라 우리의 어려운 환경, 우리가 힘든 환경, 그걸 구원해 주러 오신 거라고 착각을 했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그 어렵고 힘든 환경이 문제가 우선이 아니잖아요. 우리 죄로 말미암아 어둡고 힘들어하는 그 고통당하는 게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환경이 개선되고 좋아져도 똑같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그렇게 부르셨고 그 제자들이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아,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길로 갑니다. 그것도 자기 목숨들을 아끼지 않고 순교하기까지 갑니다. 어, 제가 예수님 시대에 살았다면, 아니 일제시대 때 살았다면 순교하는 목사가 됐을까 늘 어, 제 자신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김원일 목사야, 너 예수님 시대에, 아니 일제시대에라도 육이오 때라도 너가 목회자로 태어났다면 순교할 수 있니? 물론 성령님이 함께 해주셔야죠. 그러나 하나님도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베드로처럼 너가 연약하지만 그 중심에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그걸 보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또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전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자의 꿈을 갖기 바랍니다. 어, 우리 두 번째 소원이 있습니다. 두 번째 꿈은 우리 같이 합니다. 시작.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는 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첫 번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두 번째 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 이게 돼야 첫 번째 예수님의 뜻을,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꿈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에 빠지기 쉬운 미성숙한 자기 자신을 버리는 것이 음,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아, 따라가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자기 십자가란 음, 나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시고 부활의 소망을 주신 예수님 안에서 어, 나의 못난 자, 나의 미성숙한 자, 그 모습을 십자가에 영적으로 나도 못 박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듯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아, 또 부활의 소망을 주셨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힘들어할 때 있잖아요. 저도 목사로서 힘들어할 때 있는데 이 생각 하나면 어, 많이 가벼워집니다. 내 십자가, 예수님께서 무거운 십자가, 나의 십자가를 지고 가셨는데 나에게 남아있는 십자가는 가벼운 건데, 나한테 가장 무거웠던 그 죄악된 짐, 미성숙한 짐, 어리석은 짐, 이 못난 죄 같은 짐들을 예수님이 다 짊어지셨는데 나에게 있는 십자가는 작은 십자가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생각하시면서 내, 나의 그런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축복된 삶이 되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꿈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세 번째 같이 합니다. 주님 계신 천국에 가는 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아멘. 음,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출애굽기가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많은 사람이 약속의 땅을 향해 갑니다. 약속의 땅을 향해 가는데 어, 믿지 않고 갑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면 약속의 땅을 믿고 가는 게 아니었습니다. 조금만 힘들어도 어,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리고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결국 그들은 약속의 땅에 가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보이는 약속의 땅도 가지 못하는 그들을 보면서 우리가 과연 보이지 않는 약속의 땅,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약속의 땅을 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약속의 땅을, 그 가나안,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사람들은 많은 생각을 했을 거 아닙니까? 자기가 믿고 있는 척 한 사람도 있을 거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얘기했으니까 있겠지 하지만은 적극적이지 않은 태도의 모습이 있지 않을 겁니까? 이 보이, 보이는 약속의 땅도 그들은 사실 가지 못했기 때문에 영적으로 그들이 가는 약속의 땅은 천국을 의미하는 건데, 우리 믿는 사람이 정말 과연 음, 그들처럼 아, 약속의 땅을 향해 가면서 하나님을 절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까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어, 여호수아 갈렙 그리고 어, 모세처럼 믿고 가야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천국이 있다고 믿는 척만 해서는 더욱더 안 됩니다. 어, 오늘 아는 지인 어, 이렇게 부모님이 돌아가셔가지고 저녁 때 이제 장례식장 가는데, 저는 장례식장 갈 때마다 어, 그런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천국을 소망하는 그런 모습. 어, 여러분들이 어, 축하하는 자리와 슬퍼하는 그런 장례식장 둘 중에 만약 일이 겹치면 아, 장례식장을 가는 게 지혜롭다고 하지요. 어, 경사 있는 사람에게는 내가 마음은 그쪽으로 가고 싶은데 어, 많이 슬퍼하는 그들에게 위로가 돼야 될 것 같아서 그쪽으로 간다고 축의금만 보내고 가는 것이 아, 지혜로운 방법이죠. 그리고 하나 더 우리의 마지막 모습을 보는 거죠. 우리 인간의 마지막 모습이 저렇게 간다라는 거. 거기서 다들 하는 말이 좋은, 좋은 데 갔을 거라고 다들 한마디 합니다. 그거는 가나안 땅에 가는 그 그냥 믿는 척 하면서 가는, 그냥 적극적이지 못하고 두리뭉실하게 믿고 가는 그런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습니다. 좋은 곳에 갔겠지요. 그런 말 안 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확실히, 확실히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오늘 음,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약속을 했, 짧게 약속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 이 꿈이 아, 저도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어, 제가 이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아, 여러분에게 저번 설교 때도 얘기했지만 제가 가끔 맨발 벗고 십자가 지고 아, 다니는데 이 세 가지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합니다. 미친놈이란 소리 들어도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아직 목사지만 아, 공사 중인 목사입니다. 어쩔 땐 우리 사모를 기쁘게 해줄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까 고민하면서 두 분 다 기쁘게 못 해드리고 방황하는 그런 어리석은 목사의 모습이 있습니다. 한 분이라도 기쁘게 해드려야 되는데 아내를 기쁘게 해줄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까 고민하다가 두 분 다 기쁘게 해드리지 못하고 방황할 때가 많았어요. 음, 아까 우리 아이들 성민이랑 우진이 태우고 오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도 우리 아, 우진이가 힘든 환경 가운데 공부를 하고 또 성민이도 어려운 가운데 자립 준비를 하는데 나도 너희들 생각하면서 때로는 기도하면서 십자가 지고 미친놈이라는 소리 듣는데 당당하게 살아라. 너희가 당당하게 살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어? 어릴 때는 많은 사람들의 영향을 받지만 너희가 이십 대 중반, 후반, 삼십 대 되면 너희 인생을 사는 거야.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받지 않는 그런 인생을 살 그때를 기다려. 그리고 준비를 해. 오늘 저는 세 가지 꿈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꿈 말고도 여러분의 멋진 꿈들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그 꿈을 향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